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 코너킥 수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어떻게 코너킥 수비를 하고 어떤 위치를 잡고 코너킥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에 코너킥 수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인코스와 아웃코스를 알아야 합니다. 그림과 같이 왼쪽에서 왼발로 차면 인코스, 오른발로 차면 아웃코스입니다. 오른쪽에서 오른발로 차면 인코스, 왼발로 차면 아웃코스입니다. 첫 번째 인코스입니다. 인코스 상황에서 코너킥 수비는 일자로 수비를 해야 합니다. 또한 코너킥 올라오는 골문 앞에 선수 한 명을 배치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2라운드에 열렸던 토트넘 대 맨시티 경기에서 맨시티 선수들이 인코스 상황에서 수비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일자로 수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코스입니다. 아웃코스는 일자로 수비하게 되면 뒤에 있는 두 명의 선수, 노란색 점을 말합니다. 이 두 명의 선수는 수비 가담을 못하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서서 수비를 해야 합니다. 그림과 같이 토트넘 선수들이 아웃코스 상황에서 코너킥 수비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약간 대각선으로 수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코너킥에서 가장 골이 많이 들어가는 위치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연구 결과 제가 그려놓은 이 노란 네모 부분 있죠? 이 노란 네모 부분에 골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노란 네모 부분에 공중경합을 잘하는 선수 혹은 키 큰 선수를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코너킥 수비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팀이나 동호회에 이 코너킥 수비를 한번 잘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고요. 오늘은 코너킥 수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